잠깐, 민수야.
이모, 오늘 웬일이세요? 지연이는 태산대 붙었다면서? 우리 동생 정말 대단하네.
고맙습니다, 오빠.
민수야, 이모가 직접 기른 채소야. 이거 좀 가져가.
지난번에도 많이 주셨는데 이모가 더 드시지 그래요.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오히려 내가 고맙지. 저번에 네가 우리 딸 대학 등록금 하라고 5만 원 보태줬잖니. 지연이도 취직해서 돈 벌면 오빠한테 갚는다더라.
잠깐만, 지금 얼마라고 말씀하셨어요?
5만 원?
민철아.
아이고 형님, 무슨 일로 오셨어요?
지연이 이번에 태산대 붙었다더라. 너도 알고 있지?
아, 맞아요. 듣긴 들었는데 지연이가 저한테 돈 빌려달라고 그러던데요. 나도 애들 학원비에 대출 이자에 개뿔 무슨 돈이 있겠어요.
우리가 남도 아니고 가족이잖아. 이모도 상황이 힘들어서 반지하에서 고생하시고 내가 요즘 바빠서 너한테 500 줄게. 이모한테 직접 드리고 지연이 등록금에 쓰시라고 너가 전해줘.
뭐라고? 500이요? 알겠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전달할 테니 신경 쓰지 마시고 바쁜 일 보세요.
나 급해서 먼저 간다.
네, 돈이 이렇게나 많았어. 형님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이만큼만 줘도 되지 뭘.
오빠, 왜 이렇게 급하게 오라는 거야?
다 이유가 있어서 그래. 들어봐. 지연이 태산대 붙어서 큰형이 등록금 보태준다고 돈 줬거든? 큰형한테 300 받았는데 내가 공장에 급한 일이 있어서 못 가니까 네가 이모한테 꼭 전달 좀 해주라. 공장에 일 있어서 먼저 간다.
알았어요. 오빠들 진짜 바보 아니야. 이걸 다 공짜로 퍼줘. 이 정도면 되겠구만 뭘? 이모, 지연아?
아이고, 우리 민지 왔네. 천천히 천천히 와.
이모 오빠들한테 들었었는데 지연이 태산대 붙었다면서요. 좁아터진 집구석에 산다고 조상님이 덕 좀 주셔서 겨우 합격했나 보네. 근데 이모 집 반지하에 곰팡이까지 피었는데 학비 낼 형편은 돼요. 큰오빠가 신경 쓰인다고 5만 원 이거 전해주래요. 자, 받으세요.
고맙다, 민지야. 지연이 대학교 졸업하면 꼭 갚는다고 전해줘.
그럼 바빠서 가볼게요.
조심해서 가.
형님, 무슨 일로 저희 부르셨어요?
민철아, 내가 너한테 지연이 등록금 이모한테 꼭 전달하라고 했잖아. 그게 얼마였더라?
아, 500이요.
그럼 네가 이모한테 직접 전달했어?
그게 형님, 저희 공장에 일이 좀 있었어서 급하게 막내한테 맡기고 이모한테 꼭 전달하라고 했어요. 야, 이민지, 그날 내가 뭐라고 했어? 지연이 등록금 이모한테 꼭 드리라고 했잖아.
잠깐, 막내야, 너 둘째 오빠한테 얼마 받았어?
오빠, 둘째 오빠가 300 줬어요.
이 새끼가 진짜. 내가 너한테 500을 줬는데 네가 200을 중간에서 처먹어. 이 쓰레기 같은 놈아. 그럼 이모, 저번에 막내가 이모한테 얼마 드렸어요?
5만 원.
큰오빠, 저거 다 거짓말이에요. 내가 어떻게 5만 원만 주겠어요? 저는 안 가져갔어요. 우리가 가족인데 제 말 믿으셔야죠.
이민지, 여기 이모님이 지켜보시고 앉아 계시는데 계속 발뺌할 거야?
죄송합니다. 사실 295만 원 제가 가져갔어요.
야, 미친 것들아. 500이 5만 원이 되는 게 말이 돼 이게? 이 돈은 지연이 대학 등록금이고 지연이 인생이 바뀌는 돈이란 말이야.
아이고 형님, 형제끼리 내가 200 좀 가져간 게 뭐 어때서요? 저 사람들은 결국 남이라고요. 이모 딸이 태산대 가든 말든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맞아요. 저 사람들은 그냥 친척이지 진짜 가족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친남매가 진짜 한 가족이죠.
헛소리 마. 도둑놈 주제에 변명할 자격이나 있어? 그리고 니들은 맨날 입만 열면 이모를 남 취급하는데 민철이 너 어렸을 때 기억 안 나? 엄마가 출산하고 몸이 안 좋아서 그때 이모가 8년 동안 너 키워줬어. 그리고 막내, 네가 중학교 다닐 때 우리 집 얼마나 가난했는지 기억 안 나? 학비 낼 돈도 없었는데 그때 이모가 키우던 소 팔아서 네 학비 대주신 거 몰라? 이 모든 은혜를 다 잊었단 말이야. 니들 이모한테 당장 사과드려.
이모, 지연아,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이고, 괜찮다. 일어나. 그만 일어나.
이모, 지연이 등록금에 생활비 하려면 아직 부족하죠? 여기 500 더 있으니까 학비랑 생활비에 보태 쓰세요.
고맙다. 정말 고맙다.
이모 은혜 잊지 않은 큰오빠가 정말 기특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